예, 다시 인사드립니다. 학생지원팀장 한재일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챕터에서는 음, 여러분들이 가장 피부로 와닿는 도움인 거죠. 그 장학금 관련해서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어떻게 잘 제도를 갖춰놓고 있고 얼만큼의 장학금을 지급하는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가장 큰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중점을 두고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요 사이버대학교 대비 장학금 지급액 일 위예요. 근데 이것도 뭐 어, 우리끼리 계속하는 얘기죠. 우리끼리 일 등이라고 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객관적인 통계표를 가져왔는데요. 주요 사이버대학교 대비 장학금 지급 현황이에요. 여기 보시면 맨 위에 A 사이버대학교는 구백구십오만 이천 원이고요. 밑에 이백칠만 원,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약 이백칠만 원이죠. 두 배 이상 많은 장학금을 지급해요. 이게 학생 일 인당 연평균 장학금이에요. 그러니까 학생 한 명당 평균적으로 지급하는 연평균 장학금이 이백칠만 원이라는 거예요. A 사이버대학교는 구십오만 원이고 두 배 이상 많은 장학금을 지급한다는 거죠. 이것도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면 소용없다 그랬죠. 이게 어디 데이터냐면 음, 대한민국에 있는 대학교는 모든 그 한 해의 운영 결과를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학정보공시센터라는 데 오픈하게 돼 있어요. 저기다가는 거짓말 못합니다. 거짓말하면 큰일 나요. 징계가 큽니다. 벌칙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정보공시 기준이에요. 가장 객관적인 정보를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 두 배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다. 많이 지급한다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백칠만 원이에요. 일 년에. 근데 이백칠만 원이라고 말씀드리면 이게 뭐 어느 정도 금액인지 사실 감을 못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좀 더 부가 설명을 드릴게요. 학기로 따지면 절반 하면 되겠죠. 백삼 점 오만 원이에요. 근데 백삼 점 오만 원도 얼마인지 몰라요. 얼마 정도의 돈인지 잘 감이 안 와요. 그래서 이 표를 가져왔는데, 어, 사이버대학교는 그 십팔 학점씩 한 학기에 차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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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나가야 정상적으로 졸업이 가능해요. 근데 한 학점당 팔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십팔 곱하기 팔 하면 평균 수업료가 백사십사만 원이에요. 근데 백사십사만 원 중에서 평균 장학금이 얼마입니까? 백삼 점 오만 원이죠. 백삼 점 오만 원이니까 음, 수업료 대비 칠십일 점 구 퍼센트는 평균적으로 다 받아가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평균이라는 게 뭐예요? 누군가는 더 많이 받는 사람도 있고 아예 못 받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한 바구니에 넣어놓고 해봤더니 칠십일 점 구 퍼센트라는 거니까 소위 그런 거 있죠. 어, 평균보다는 잘해야 되지 않겠냐. 평균을 깎아먹지는 않아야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거보다는 더 많이 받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쫓아오시면 되고, 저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팁을 드리는 방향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많이 준다라는 정도까지만 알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많이 준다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장학금의 종류를 알아봐야겠죠. 장학금의 종류는 교내 장학금이 있고요. 교외 장학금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입학특전 삼십 퍼센트 장학금을 받아요. 교내 장학금. 근데 이분이 운 좋게 우리랑 세종사이버대학교랑 협약기간이 체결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 협약기간 장학금도 받아요. 그래서 교내 장학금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두 개가 겹쳤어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 두 개를 다 같이 받는 걸 이제 중복 적용이라고 그러는데, 음, 학우님들이 여기서 혼선을 좀 많이 겪어요. 교내 장학금은 저 두 개가 겹치면 중복 적용이 되지 않아요. 교내 장학금은 중복 적용되지 않습니다. 저 두 개 중에 학생한테 유리한 장학금이 적용이 돼요. 저 둘 중에서 협약기간이 더 유리하니까 협약기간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겠죠. 예, 사십 퍼센트가 적용됐어요. 그런데 교외 장학금에서는 또 대표적인 게 국가장학금이라는 게 있어요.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국가장학금이 굉장히 중요한데 교외 장학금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옆에 표시 보이시죠? 플러스 중복 적용이 가능해요. 홍길동이라는 학생이 협약기간 사십 퍼센트를 받았다면 입학특전 교내장학금 삼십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가장학금을 받아야 더 중요한 거예요. 누적이 되니까. 그래서 내가 받을 수만 있다면, 받는 자격이 된다면 저 국가장학금을 꼭 받아야 되겠다라는 게 이 페이지의 포인트입니다. 물론 개론적으로는 장학금의 총 합계는 등록금 총액을 초과할 수 없다는 내용하고, 저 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는 없다는 거예요. <laughs> 장학금이 더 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내 장학금하고 국가장학금이 중복되는 경우에는 국가장학금이 우선 적용된다는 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중요한 건 제가 뭐라고 그랬죠? 교외 장학금이 중복 적용이 가능하니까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으면 받자라는 게 이 페이지의 포인트입니다. 예, 국가장학금 중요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럼 국가장학금이 뭔지 알아야겠죠. 대한민국 국적국민이면 누구든지 받을 수 있고요. 개인별 최대 팔 학기까지 받을 수 있어요. 소득분위별 차등 지급합니다. 근데 이 소득분위별 차등 지급한다는 내용 때문에 몇 가지 질문이 나와요. 제가 뽑아왔습니다. 대표적인 질문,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받는 장학금 아니냐? 국가장학금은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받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해요. 질문을 해요. 그럼 대한민국 국민은 영 분위부터 십 분위까지 총 열한 개 소득 구간으로 분류해놨어요. 근데 저 중에서 영 분위가 좀 제일 어려우신 분이고 경제적 상황이, 십 분위가 가장 여유가 있는 분인데 저 중에서 어디까지가 국가장학금이 받을 수 있는지를 알면 가늠이 되겠죠. 영 분위부터 팔 분위까지예요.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분위는 영 분위부터 팔 분위까지 총 열한 개 구간 중에서 아홉 개 구간이 해당되는 거예요. 웬만하면 다 받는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저 정도면 잘 먹고 잘 사는데 대상자 아닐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질문이 또 있어요. 그러면 저 중에서 영 분위부터 팔 분위인데 팔 분위가 좀 그래도 사정이 좀 나으신 분이니까 저 팔 분위의 소득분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면, 환산액이 얼마인지 알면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가늠이 되겠죠. 팔 분위의 소득 환산액은 구백칠십오만 원이에요. 월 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 일억 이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이고요.
물론 그 소득 환산액이라는 건 소득과 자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 소득 환산액 구백칠십오만 원까지 국가장학금을 받을 수 있어요. 요거 하나 추가로 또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죠. 작년에는 팔 분위가 대상이 되면 한 학기당 삼십삼만 원을 받았어요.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도 작은 돈 아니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 팔 분위는 벌써 원표시가 굉장히 많아졌죠. 한 학기에 백칠십오만 원을 받아요. 한 학기에, 한 학기에 백칠십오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팔 분위 지원 금액으로 따져도 어, 다섯 배 이상, 다섯 배 이상 금액이 늘었어요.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저걸 놓치면 안 되겠죠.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면 가져왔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 국가장학금 저희가 신청기간 계속 알려주는데 마지막까지 기다렸다 맨 마지막 날 들어가면 이 화면이 나와요. 모두가 그날 접속하기 때문에 폭주해서 서비스 서버가 마비됩니다. 그래서 잠시만 기다리시면 해당 페이지로 자동 접속된다 그러는데 되지 않고요. 대기 순번 만 천 명씩 있는데 되겠습니까? 예상 대기시간 이십 분이지만 하루 종일 저 화면 보고 신청 못합니다. 신청 못해요. 이 화면 보면 당해 학기는 국가장학금은 물 건너갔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표 보여드리는 이유가 뭔가요? 음, 이거 보지 마시고 저희가 미리미리 정보를 계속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뒤로 미루지 마시고 그 받는 순간 바로 신청하시라. 뒤로 미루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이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뒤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 표를 항상 또 추가로 설명을 드리는데 수업료 전액 면제자 현황이에요. 수업료 전액 면제라는 게 뭔가요? 본인 부담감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일 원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 학기 기준으로 국가장학금을 수혜받은 사람이 우리 학교에서 사천오백칠십구 명이에요. 많죠. 사천오백칠십구 명인데 저 중에서 국가하고 교내는 중복지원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전액 면제된 사람은 사천백팔십칠 명이에요. 국가장학금 받은 사람 중에서 구십일 점 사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이 하나도 없어요. 일 원도 없어요. 그냥 본인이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 열정 하나만 가지고 와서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내가 받을 수 있다면 받아야 한다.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중요하니까 신청기간 알아봐야겠죠. 신청기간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시작되고요. 관련 안내는 저희 계속 지속적으로 신청 정보를 에스엠에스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 계속해서 발송해 드리는데 말씀드렸죠. 뒤로 미루지 말라고. 받으면 바로바로 신청하셔라. 잊지 마세요. 홈페이지 주소 제가 가져왔고요. 상담 전화는 일오구구 이천 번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어요.
홈페이지 화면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요. 장학재단 홈페이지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소득 연계형 국가장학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절로 들어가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한번 처음에 신청할 때는 국가장학금 신청하려면 한 사십 분에서 많게는 한 시간 정도까지도 걸려요. 근데 그걸로 받는 혜택을 따져보면 음, 아까 팔 분이어도 백칠십오만 원이라고 그랬죠, 한 학기에. 근데 뭐 최대 팔 학기까지 받으니까 얼마 정도의 가치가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받을 수 있는데 못 받는다 생각하면 너무 아깝겠죠. 잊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오시면 분명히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국가장학금 이제 중요하다 그러니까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세 줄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 뭡니까? 국-, 교내장학금하고 국가장학금은 중복수혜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꼭 챙겨야 된다. 두 번째, 웬만하면 다 받는다니까 일단 신청해놓고 보자. 그 소득 환산액이 월 구백칠십오만 원이었죠. 그러니까 일단 신청해놓고 받으면 좋은 거고 못 받더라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나라가 인정한 부자니까 그걸로 위안 삼으시면 됩니다. 세 번, 신청 마지막 날까지 미루지 말고 미리미리 신청하자. 아까 보셨죠? 그 화면 보면 국가장학금 물 건너 간 겁니다. 슬픈 영화의 주인공이 되시지 않게 미리미리 신청하세요. 예, 장학금 설명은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곳을 향해 노를 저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 미셸 몽테뉴라고 아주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분이 하신 말씀이죠. 좋은 말씀이죠. 목표 없이 떠도는 사람한테는 어떤 도움도 없다라는 얘기인데요. 음, 여기 우리 학교에 이제 입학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목표는 다 정해지신 거죠. 어느 곳을 향해 노를 저어야 할지는 다 방향은 정해지신 분들 아닙니까? 이제 각자가 그 방향을 해서 묵묵히 노를 저어 가셔야 할 텐데 여기까지 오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등 뒤에서 든든한 순풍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목적한 방향까지 잘 갈 수 있도록, 항해해 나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가 여러분의 힘찬 항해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